안녕하세요. 커피앤크라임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야기에 앞서서 사건에 등장한 등장인물들의 사진이 궁금하시다면 네이버 블로그에 커피앤크라임을 검색하셔서 제 블로그를 확인해보세요. 자, 오늘은 카렌 버클리라는 여성에게 일어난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요? 카렌은 아일랜드에서 1991년에 태어난 여성으로 집에서는 장녀였고 밑으로는 남동생이 3명이나 있었어요. 카렌이 자란 곳은 아일랜드의 굉장히 작은 시골 마을로서 마을 사람들 모두가 서로를 아는 사이였다고 해요. 카렌은 마을 사람들이랑 사이도 좋고 활발한 성격으로 모두랑도 잘 지냈고 뿐만 아니라 가족들끼리도 사이가 굉장히 가까웠어요. 성취욕 또한 높아서 공부도 열심히 하며 대학에서는 간호학을 전공했었죠. 카렌이 대학생일 때는 카렌의 호텔에서 서빙 알바를 하면서 지냈고 여기서도 진상 손님을 만나던 일이 얼마나 힘들던 항상 웃는 모습을 보이며 사람들에게 좋은 모습만 보여서 동료들은 카렌에게 항상 깊은 감명을 받았었다고 해요. 그리고 성인이 되고부터 카렌은 아시아며 남미며 여러 국가들을 돌며 여행을 하기 시작했고 그녀의 견문은 점점 더 넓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대학 졸업장을 딴 카렌은 자신의 첫 직업을 영국에서 시작하기로 마음을 먹고 영국 에석스 지역에서 자리를 잡아서 거기서 처음으로 일을 시작하게 됐고 일을 할수록 자신이 작업치료 쪽이랑 잘 맞다는 사실을 배우게 됩니다. 하지만 작업치료사가 되려면 석사 과정을 밟아야 됐기 때문에 다시 대학교에서 공부를 해야 된다는 뜻이었죠. 하지만 그녀의 상황에 맞는 대학을 다 찾아봤을 때 그녀가 갈 수 있던 대학은 스코틀랜드에 있는 글라스고 지역의 한 개의 대학뿐이었습니다. 그녀는 그렇게 모든 것을 다 정리하고 스코틀랜드로 다시 한번 이주를 해서 2015년 1월 글라스고 칼라도니안 대학에 등록을 해서 그녀의 꿈을 위해 한 발자국 더 나아가게 됩니다. 글라스고에서 그녀는 다른 학생 3명과 같이 작은 아파트를 얻어서 같이 살기 시작했어요. 룸메이트들끼리 다 같이 정말 사이가 좋았고 여느 대학생들이 그렇듯 자주 같이 술을 마시러 나가고 즐거운 대학교 생활을 보냈습니다. 2015년 4월 11일 이날도 평소와 다름없이 이들끼리 집에서 술을 한잔하고 밖으로 나가서 본격적으로 놀아볼 계획이었습니다. 이날 카렌은 검정 가죽 자켓을 입고 하이힐을 신고 화장도 예쁘게 하고 나갈 준비를 마쳤어요.
그들이 자정쯤에 처음 향한 곳은 생추어리라는 클럽이었습니다. 여기서 이들은 1시간 정도 놀고 카렌은 새벽 1시쯤에 친구들한테 잠시 화장실 좀 다녀오겠다고 말을 하고 자리를 뜨게 되는데요. 친구들은 클럽 안에 있는 화장실이니까 금방 다녀오겠지 하고 그녀를 보냈지만 시간이 한참 흐르고도 카렌이 돌아오지 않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친구들은 걱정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냥 먼저 집에 간 게 아닐까 생각을 했지만 친구들에게 자켓도 맡겨두고 갔고 때는 겨울이었기 때문에 자켓 없이 집에 갔을까 싶었습니다. 그리고 인사도 없이 먼저 집에 갈 성격도 아니었고요. 그렇게 친구들은 SNS로 연락도 해보고 문자, 전화도 해봤지만 연락이 닿지 않았고 친구들은 이때 취해 있기도 하고 카렌이 뭐 남자를 만나서 재밌게 시간을 보내고 있겠지 하고 걱정을 접어두고는 집으로 향하게 됩니다. 집에는 카렌이 없었지만 친구들은 너무 취해서 정신이 없었기 때문에 이날은 그렇게 저물게 됩니다. 룸메이트들은 다음날 아침 눈을 떴고 카렌이 아직도 집에 오지 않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친구들은 그제서야 사건의 심각성을 깨닫게 되었고 경찰에 즉시 실종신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일랜드에 있던 카렌의 가족들도 소식을 듣게 되었죠. 카렌의 실종신고가 들어간 지 24시간도 지나지 않아서 카렌의 가족들은 아일랜드에서 즉시 스코틀랜드로 넘어와 미디어와 인터뷰를 진행하며 카렌이 어디 있는지 아는 사람들은 제발 어떠한 제보라도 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한 사람이 자신이 그날 밤 카렌을 클럽 밖에서 목격했다고 제보를 해오게 되고 그 제보자의 말을 듣고 CCTV로 확인한 경찰은 비록 화질이 좋지 않았지만 카렌으로 추정되는 여성과 한 남성이 카렌의 아파트 정반대편 방향으로 같이 걸어가는 영상을 확보하게 됩니다. 그리고 수사가 시작된 지 이틀 후 경찰은 한 남성으로부터 자신이 쓰레기통에서 핸드백을 발견했는데 안을 열어보니 신분증이 있었고 그 신분증의 주인이 카렌 버클리라는 여성이라고 제보를 하는 전화를 받게 돼요. 이 지역은 클럽에서 몇 킬로 떨어진 곳이었기 때문에 걱정스러웠습니다. 경찰은 빠르게 수사를 진행했고 CCTV에 카렌이랑 같이 목격된 남성의 신원을 파악하게 돼요. 해당 남성은 당시 21살이었던 남성 알렉산더 팩처였습니다. 경찰은 이 남성을 용의자로서 본 건 아니었고 단순히 마지막으로 그녀를 목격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질문차 면담을 진행하게 돼요. 알렉산더 또한 굉장히 차분해 보이고 숨길 게 전혀 없다는 태도였고요.
알렉산더는 카렌을 그날 밤 처음 만나게 됐고 자신의 집으로 가서 one night을 했대요. 그리고 원래는 자신의 집에서 자고 가려고 했는데 관계 중에 침대 기둥에 카렌이 머리를 세게 부딪혀서 머리가 아프다며 카렌은 집에 가서 푹 쉬고 싶다고 새벽 4시쯤 떠났다고 했습니다. 이런 정보를 말하는 알렉산더를 보고 경찰은 알렉산더가 묻지도 않은 추가적인 디테일을 말한다고 느꼈고 그에게 수상함을 느껴 알렉산더의 집 수색 영장을 받아서 그의 집을 수사하게 되는데요. 그의 집이 수색에 들어간 동안 그는 호텔에서 24시간 감시를 받으며 머물게 됩니다. 그리고 경찰은 알렉산더의 이웃이며 지인들에게 알렉산더에 대해서 묻던 도중에 그가 전에 불법적으로 불꽃놀이용 폭죽을 팔곤 했다는 정보를 듣게 돼요. 그리고 알렉산더가 폭죽을 숨기던 장소의 위치까지 알아냈죠. 해당 장소는 한 농장에 있는 창고였고 알렉산더는 농장 소유주에게 일주일에 10파운드씩 내며 창고를 사용하고 있었어요. 경찰은 즉시 이 농장으로 가서 수사를 진행했죠. 경찰이 제일 먼저 알아챈 건 농장의 한 부분, 풀들이 전부 다 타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누군가 최근에 여기서 불을 피웠던 게 분명했어요. 그리고 알렉산더가 빌리던 창고에서는 큰 드럼통이 발견되었는데요. 한 경찰이 그 드럼통을 열었을 때 거기서 카렌의 시신이 바로 발견되었고 카렌의 시신은 드럼통 안에서 수산화 나트륨에 담겨있는 상태였습니다. 수산화 나트륨을 이용하면 시신이 금방 망가지기 때문에 범인이 시신을 빨리 처리해버리려고 했던 게 분명했죠. 하지만 다행히도 시신에는 아직 많은 손상이 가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경찰은 카렌의 시신을 가지고 즉시 부검을 실시했습니다. 그리고 부검 결과 카렌의 몸에는 자기 방어흔이 이곳저곳 가득했고 구타로 인해서 사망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그렇게 알렉산더는 즉시 체포가 되었고 카렌의 가족들은 실종사건이 살인사건으로 바뀌었다는 소식을 듣고 억장이 무너졌습니다. 딸이 살해당한 걸로도 모자라서 연고도 없는 낯선 나라에서 살해당했으니 슬픔은 배가 되었죠. 한편 경찰은 즉시 알렉산더가 누구이고 어떤 배경을 가진 남성인지에 대해서 수사에 나섰는데요. 알렉산더는 사실 부유한 가정에서 부족함 없이 자란 남성으로 비싼 사립학교 출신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고등학생이 되며 부모님이 이혼을 하고 돈을 잘 벌던 아버지의 사업도 부도가 나게 되며 파산을 했고 알렉산더의 인생은 180도 바뀌었습니다. 양육권을 엄마가 가졌었기 때문에 엄마랑 함께 정부 임대주택에 살며 생활고에 시달리기 시작했어요. 학교도 더 이상 비싼 사립학교를 다닐 수가 없었기 때문에 공립학교로 전학을 해야 됐습니다.
그렇게 공립학교로 옮긴 알렉산더는 학교 생활에 적응을 하지 못했고 결국 고등학교도 마치지 못한 채 자퇴까지 했어요. 심지어 2011년 11월에는 큰 교통사고를 당해서 몇 주 동안 혼수 상태에 빠져 있었고 의식을 찾은 후에는 6개월 동안 걷지도 못했다고 합니다. 몸이 이렇다 보니 직업을 구할 수도 없었고 우울해지기 시작한 알렉산더는 엄마랑도 자주 싸우기 시작했어요. 결국 참다 참다 못한 알렉산더와 엄마는 둘이 의논하에 알렉산더가 이제는 아빠랑 같이 사는 게 좋을 것 같다는 판단을 내려서 알렉산더는 아빠랑 같이 살기 시작했죠. 하지만 상황은 어떻게 전보다 더 나빠진 것 같았습니다. 알렉산더의 아빠는 이혼 후에 새로운 여자친구도 만들고 자신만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고 여자친구랑 여자친구의 아이랑 같이 살림도 합쳐서 새 가정을 꾸렸었기 때문에 알렉산더는 자신이 환영받지 못하는 것 같고 남의 집에 얹혀 사는 기분을 느꼈어요. 그렇게 불편하게 지내던 알렉산더는 어느 날 아빠의 여자친구랑 큰 말다툼을 하고 집을 나와버리게 됩니다. 이제 알렉산더는 더 이상 갈 곳이 없었어요. 그래서 알렉산더는 자신의 친구 중 한 명에게 연락을 해서 같이 아파트를 구해서 살지 않겠냐고 제안을 하게 됩니다. 알렉산더는 직장도 없었고 수입이라고는 교통사고를 당한 후에 정부에서 받는 장애인 수당이 다였기 때문에 혼자서는 살 여력이 안 됐었기 때문이었죠. 알렉산더는 운 좋게도 친구 또한 마침 살 곳을 찾고 있었기 때문에 이 둘은 아파트를 같이 구하게 돼요. 그리고 이때부터 부업식으로 불법 폭죽을 팔면서 용돈을 벌긴 했지만 넉넉지는 않았습니다. 이렇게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었지만 알렉산더를 아는 지인들은 그를 모두 좋아했다고 해요. 다정하고 착한 사람이라고 말이죠. 친구들은 그나마 알렉산더에게 단점을 하나 꼽으라면 너무 개방적이고 모든 것을 숨김없이 말하는 것이 단점이라고 했습니다. 알렉산더는 종종 사창가에 가곤 했었는데 그냥 모르는 사람들에게 카페에 가서 자신의 TMI를 마구 털어놓았기 때문에 그것이 유일한 단점이었다고 했죠. 경찰이 다음으로 한 것은 데이터베이스에 알렉산더를 검색해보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알렉산더는 이미 전에 전과가 있었는데요. 전에 위조 지폐를 만든 죄로 경찰에 잡힌 적이 있었지만 지폐가 유통되기 전에 잡혔기 때문에 그가 받은 처벌이라고는 사회봉사 몇 시간이 다였습니다. 그리고 경찰의 눈에 들어온 다른 전과가 있었는데요. 그건 바로 알렉산더가 19살일 때 24살짜리 여성에게 강간 시도를 했다가 잡힌 기록이었습니다. 그리고 알렉산더가 범행을 지르려고 했던 그 지역이 카렌이 사라진 곳이랑 같은 지역이라는 것 또한 밝혀졌죠.
이 사건으로 당시 알렉산더는 재판까지 가게 되었지만 놀랍게도 알렉산더는 재판에서 자신은 게이이기 때문에 절대 그런 짓을 할 리가 없다고 주장을 했고 사람들은 그 말을 믿고 알렉산더는 어떠한 처벌도 받지 않았다고 해요. 그렇게 카렌의 사건으로 체포가 된 알렉산더는 경찰에게 전과 같은 주장을 했습니다. 관계를 가지고 카렌은 떠났다고요. 그래서 경찰은 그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고, 카렌의 몸에서는 자기 방어원이 많이 나왔고 카렌을 마지막으로 본 사람은 알렉산더라고 말했죠. 알렉산더는 이 말을 듣고 이야기를 약간 바꿔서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사실 카렌이랑 자신이 집에서 몸싸움을 벌였다고 말이죠. 하지만 먼저 공격을 시작한 건 카렌이었고 자신은 그저 카렌을 막으려고 한 것이 다고 이 싸움 후에 기분이 상한 카렌이 떠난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경찰은 카렌 실종 후에 알렉산더가 휴대폰으로 수산화 나트륨을 검색해본 기록까지 확보했기 때문에 알렉산더의 변명은 더 이상 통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재판이 열렸고 이곳에서 사실이 드러나게 됩니다. 알렉산더는 사건 당일 자신의 친구들이랑 함께 카렌이 갔던 같은 클럽에 있었고 알렉산더는 클럽에서 다 놀고 집에 가려고 나왔다고 해요. 그리고 같은 시각 카렌은 화장실에 갔다가 바람을 쐬러 나온 모양이었습니다. 이 둘은 대화를 시작했대요. 그리고 알렉산더는 카렌에게 집까지 태워다 주겠다고 제안을 했습니다. 카렌은 자신의 소지품들이 다 친구들한테 있었지만 왜인지 모르게 제안을 승낙한 모양이에요. 실제로 알렉산더의 차 내비 기록에도 카렌의 집 주소가 찍혀져 있었고요. 하지만 운전을 해서 가던 알렉산더는 카렌의 집으로 가는 척을 하다가 중간에 경로를 틀어서 외진 곳으로 가서 차를 12분 정도 정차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 시각이 카렌이 사망한 시각으로 추정되었죠. 그리고는 그녀의 시신을 끌고 자신의 집으로 돌아와서 침대 시트에 그녀를 둘둘 말아서 바닥에 두고는 잠을 청했다고 합니다. 이 모든 일은 카렌이 클럽을 떠난 지 1시간 만에 벌어졌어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 8시쯤 알렉산더는 일어나서 시신을 어떻게 처리를 할지 고민을 하며 인터넷으로 이것저것 검색을 해보다가 수산화 나트륨을 찾아본 것이었어요. 그리고는 피투성이인 자신의 차를 끌고 이곳저곳 가게를 다니며 수산화 나트륨을 구매했고 자신의 집으로 돌아와서 카렌의 시신을 욕조에 담고 수산화 나트륨을 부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생각했던 것보다 진행 속도가 훨씬 느렸어요.
이에 다급해진 알렉산더는 카렌의 목부터 배까지 칼로 갈라 수산화 나트륨이 더 잘 스며들게 했지만 여전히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큰 효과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알렉산더는 룸메이트랑 살고 있었기 때문에 룸메이트가 밤근무를 마치고 아침에 집에 돌아오기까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다른 방법을 써서라도 그녀를 처리해야 됐어요. 그렇게 그는 카렌의 시신을 차에 싣고 제일 먼저 동네에 있는 강으로 가서 살인을 할 때 썼던 무기를 버렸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농장에 있는 창고로 가서 카렌의 시신을 드럼통에 담고 거기에 수산화 나트륨을 가득 담아 놓았대요. 그리고는 다시 집으로 돌아가 카렌의 옷가지들, 카렌을 덮어놓았던 이불, 그녀의 피가 묻은 매트리스 등등을 차에 싣고 다시 농장으로 돌아와 농장에서 불에 태워버리게 됩니다. 이렇게 알렉산더가 범인이라는 증거가 워낙 많았기 때문에 알렉산더는 재판에서 바로 유죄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게 그는 무기징역을 선고받게 되었죠. 감옥에서 알렉산더는 다른 수감자들에게 워낙 괴롭힘을 심하게 당해서 안전을 위해 다른 교도소로 이감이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